너 나래봐 여기. 어. 하지마, 가. 엄마 가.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 베트남 가시고요.
오늘 졸업식 끝나서 왕이라고 해주기로 했어요.
줘야지 또. 여기 봐봐, 졸업장도 주고 신입생도 모집하고. 26.
아, 되게 좋네.
강당 처음 가봐. 뭐야, 아직 못 들어가나 보지?
못 쳤어 벌써?
아, 벌써? 아, 진짜? 선생님, 너 나래봐 여기.
여기가
어.
못 봤다, 여기.
몰라, 갔나 안 갔나? 어. 유리다, 유리, 유리. 유리야, 유리야, 유리야. 아, 또 엄마 어디 있어 이렇게. 하지마, 하지마. 유리야, 하지마, 가. 엄마 가.
보람초등학교 졸업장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위해 힘써주신 6학년 담임 선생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르반 박정재 선생님, 권율, 김서원, 나예준, 네, 하겠습니다.
졸업생들의 졸업식 노래인 졸업 그리고
아빠는?
유리야, 유리 뒤에 있어.
아구야, 옆에다 넣어줘.
서준이 아빠.
이게 좋아.
선생님, 이거 가지고 왔어?
아, 같이 인사하고 가야지. 저 사진 찍겠냐?
좀 기다렸다 찍어야지. 뭐. 당장은. 그냥 이러고 가는 거야?
쌤 줘야 되는데?
꽃다발 꺼내서 줘?
어.
정준이
아하하.
졸업 축하해. 잠깐만 저기야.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네, 어머님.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효경! 효경이 축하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 또 누구랑 찍어야지, 사진.
효경이?
효경이랑도 찍고. 하나, 둘, 셋. 웃어야, 조금 웃어야지, 얘들아. 어떻게 된 거야?
웃어봐.
아우, 같이 찍어.
지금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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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정우야, 연락해.
아, 이쪽 카메라 봐봐, 카메라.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리 너무 잘했어요, 어머니.
아, 네. <laughs>
계속 연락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대단하시네요, 선생님이. 아,
유라 너무 고생했어. 어이, 경아.
짠하다.
아빠가 슬프대. 너 애기가 중학교 간다고 해가지고.
아빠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 아빠는.
내 자식 가는 거랑은 또 다르지.
근데 자식이 중학교 간다니까.
설레는 게 더 크지? 얘는 그럴 것 같아. 아빠가 소리가 오나? 올 수 있나?
대충 종업식이 몇 시쯤 끝나? 12시 다 돼야 끝나?
아니, 끝났을 텐데, 얘도. 다 점심을 먹으니까.
점심을 11시 반?
얘들은 먹고.
그만 찍어 이제.
아, 와, 왜?
힘들어 나.
네가 뭔데 힘들어? 너 가만히 있는데. 성준이 아버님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성준이 인기 스타잖아요. 아, 귀여워. 아, 내려오세요. <laughs> 내려오세요.
친구 한 명만 좀 불러주시고.
아, 친구? 그래, 친구들 다 부르면 좋은데. 친구 보이는 애들 불러, 얼른.
같이 찍을 사람!
어? <laughs> 저요, 저요. 저요.
네, 올라오세요.
얼른 오세요.
몇 분 서 있는 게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프냐?
나도, 나 다리 아파 죽는 줄 알았어.
되게 피곤하네.
어. 자리 지키려고 있잖아. 막, 응.
아, 그러네.
이렇게 들고. <laughs> 자꾸 사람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가만히 있다 힘주고 이렇게. 커닝 페이퍼래. 뭐라고 하지 이거?
아, 롤링페이퍼?
뭐라 그래? 롤링 페이퍼.
가자,
선생님 이거 하나하나 다 친구들한테 해줬구나.
에피소드를 생각하면서
어.
학교에서 보람초등학교
어, 네네네. 다 같이 가나 봐요.
그대로 가는가 봐요.
네. 아, 되게 요새 졸업앨범 되게 좋다. 뭐 나무로 돼 있네.
일단 여기 베트남 한번 가시고요.
<laughs> 혜경이.
아니, 나 너무 눈부셔서 앞에가.
걔 누구야? 아, 여기요.
아니, 이것도
그 수준이죠? 아, 여기 또 있네요. 이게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이거 잘 나왔어 이거.
이게 잘 나왔어? 본인이 마음에 드는 사진?
봐봐 엄마. 여기.
짜장 건율?
하나라도 전달하고
저 인사치레 하는 거죠.
엄마 편지 뭐라 썼어?
엄마? 나 간만에 썼지.
소리를 걷어주시고 5학년을 걷어주시고
소리 수밖에 없었어. 우리 동생 5학년 올라갑니다. 한 번 더 만날 수 있겠죠? 이렇게 썼지.
저 판지만 번.
눈치 느낌?
눈치, 느낌으로.
눈치 주는 거야? 어.
오늘 졸업식 끝나서 왕이라고 해주기로 했어요.
졸업식 끝나고 먹는 물, 야르.
네, 맞아요. 야르! 소리도 이렇게 해줘.
졸업식 먹고 끝나는 숟가락, 야르.
그러니까
졸업식 끝나고 먹는 고기, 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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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초등학교 영원히 안 오겠지?
영훈이 못 오지?
어우, 신기하네. 응, 그럼 내 졸업식도 오빠 와야 돼.
알지?